첫 번째 내용은 인터페이스의 업그레이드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모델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케치 28이 보여지게 되어 있는데 모델 피처 색상과 비슷하여 보이지 않습니다. 해당하는 스케치를 다른 색상으로 변경하는 것은 기존에도 손쉽게 가능했지만 2021부터는 색상 목록표에 해당하는 색상이 표시되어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녹색으로 변경하고 확인을 눌러주었습니다. 또한 Command Manager를 축소하여 더 많은 화면 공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빠른 액세스 도구를 Command Manager 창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 정의에서 자신이 필요한 기능을 Command Manager 등에 끌어다가 지정할 수 있는 것을 알고 있으실 겁니다. 키보드 S키로 바로가기 바 기능을 활용할 수 있는데 2021 버전엔 도구 검색 기능이 생겨 검색을 통하여 필요한 기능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또한 실행 취소와 다시 실행 기능을 더욱더 강력해져서 기존에는 실행 취소한 항목을 다시 원래대로 되돌릴 수 없었지만 2021부터는 실행 취소한 기능을 다시 실행하여 다시 만드는 데 문제가 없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컷과 패턴 기능을 이용하여 모델링을 완성한 후 다시 실행 취소를 하고 앞으로 되돌리면 작성했던 모델링이 다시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존에 많은 고객분들이 불편해하셨던 부분이었는데요. 이번 2021에서 개선되었습니다. 향상된 파트 모델링 기능입니다. 해당 어셈블리에 있는 부품을 활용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이 하위 어셈블리에 있는 파트를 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판금 기능을 활용한 모델링입니다. 기존에는 판금의 모서리 플랜지 기능은 가장자리에 모서리를 만들 수 있었으나 곡선에는 제한된 기능이었습니다. 하지만 2021에서는 업그레이드되어 굽힘 영역과 같은 직선이 아닌 구간에도 모서리를 생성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플랜지 위치 등을 지정해 줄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자연스러운 곡선 형태의 모서리가 생성되었습니다. 또한 펼치기 기능도 가능하고요. 해당 판금 모델링 전체로 작성이 가능합니다. SOLIDWORKS 2021에서는 3MF 파일 형식의 내보내기 및 가져오기에 대한 기능이 더욱 향상되었습니다. 내보내기에서는 색상 텍스처 및 투명도가 지원되어 내보내집니다. 옵션에서 해당 파일 형식에 대해 지정해 줄 수 있습니다. 해당 파일을 다시 열어보면 색상과 텍스처가 그대로 넘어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용접 구조물을 작성할 때 다양한 크기의 멤버를 사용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해당 부분은 2 곱하기 2의 사각 튜브와 2 곱하기 3의 직사각 튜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코너 관리를 통하여 해당 모델링의 코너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SOLIDWORKS 2021에서는 마이터 잘라내기가 업그레이드되어 동일한 각으로 자르는 것뿐만 아니라 서로 다른 크기의 멤버의 전체 flush를 충족하도록 만들 수 있습니다. 다음과 같이 모델링이 작성이 되었습니다. 모델링의 색상은 원하는 대로 변경할 수 있었습니다. SOLIDWORKS 2021에서는 SolidWorks에 제공하는 팔레트뿐만 아니라 스포이드 기능을 활용하여 다른 웹에 있는 색상을 선택하여 작성할 수 있습니다. 해당 스포이드를 클릭 후 웹페이지의 색상에 가져다 대면 해당 부분에 색상이 적용되는 모습입니다. 사용자 정의 속성은 재질이나 날짜, 설명과 같은 문서 정보를 저장하는 데 사용됩니다. SOLIDWORKS 2021에서는 수식 옵션이 추가되어 방정식을 활용하여 수학 함수 및 변수 등을 이용해 예상 비용 등을 산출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용접 구조물 속성에서 작성된 피처의 항목에도 전체 길이를 구하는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제가 준비한 부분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